행복한 큐티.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요한복음 이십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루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새벽 일찍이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그리던 예수님의 시체라도 한 번 더 봐야겠다는 그리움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거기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녀는 동산지기가 예수님의 시체를 옮겼을 것이란 생각 때문에 당황스럽고 화가 나고 억울하여 울 수밖에 할 것이 없었습니다. 마리아는 천사들에게 자신이 울고 있는 이유를 말하면서 뒤를 돌아보았지만 거기 서 계시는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시력이 나빠졌기 때문이거나 그 사이 예수님의 모습을 잊어버린 것도 아니었습니다. 큰 슬픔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것입니다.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을 수 없습니다. 이제 울음을 그치고 기뻐해야 할 때임을 그녀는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실 때 그녀는 라보니 하며 예수를 기쁨으로 만납니다. 그 감격의 순간을 우리도 놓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부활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상의 은혜이며 우리의 기쁨임을 다시 생각합니다.